안녕하세요. 정지행TV 정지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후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후 다이어트라 그래서 뭐 엄청난 살을 뺀다 이런 의미보다는요, 출산 후에는 누구나 임신 전보다 체중이 불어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니까 늘어난 체중을 서서히 건강하게 정상적으로 어떻게 하면 잘 되돌릴까에 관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후에는요, 대부분 산모들 보면 좀 부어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죠. 제가 우리나라 산모들과 외국, 특히 미국의 산모들, 서양인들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우리나라에서는 예로부터 출산 후에는 따뜻하게 하기를 권하는 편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랑 정반대죠. 아기 낳자마자 에어컨 바람에 찬물에 샤워 이런 걸 하는 것을 아마 요즘은 다니시는 분들 많으니까 옆에서 많이 보실 거예요. 근데 어쩜 이렇게 다를까요? 서양인들은 바로 에어컨 바람이나 찬물 샤워 이런 것도 괜찮지만 우리나라 동양인이 그렇게 한다면 온몸이 아프고 뼈마디가 쑤시고 난리가 나겠죠. 왜냐하면 동양인과 서양인 타고난 체질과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몸 자체도 많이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제가 한 번은 유심히 관찰을 해봤어요. 왜 동양인과 서양인이 이렇게 다를까 조사를 해본 결과요, 서양 아이들은요 우리나라 아이들에 비해서 머리 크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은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도 여성들도 많이 키도 크고 하지만 비교적 체격에 있어서 우리나라 동양인들보다 서양인들 여성들이 훨씬 체격이 크잖아요. 그런데 체격이 큰 거에 비해서 아이들의 머리는 작아요. 동양인들은 체격이 작은 거에 비해서 아이들의 머리가 커요. 그러니까 출산할 때 힘드는 게 어떻겠어요? 우리나라 산모들이 서양인들보다 몇 배로 더 힘들겠죠. 그만큼 힘들었기 때문에 산후에는 어쩌면 더 많이 붓고 몸이 더 파김치가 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기를 내리기 위해서 무조건 부기 내리는 약, 이런 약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이렇게 부어있는 원인이 뭐겠어요? 힘들어서 더 부은 거예요. 출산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굉장히 피곤한 날 다음 날은 살짝 얼굴이 부은 듯한 그런 경험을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산모는 더하겠죠. 배불러서 10달 있으면서 몸도 힘들었죠. 출산하느라 그 산고를 거치면서 얼마나 몸이 힘들었겠어요. 그러니까 아기 낳고 나면 온몸이 퉁퉁 붓는 게 어쩌면 정상일지도 모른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부기는 단순히 부기를 내리는 약으로 될 게 아니라 힘들어서 부은 거기 때문에 힘든 것을 회복하게 해주는, 구멍난 데를 메워주는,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게 오히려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출산 후에 제가 보약 꼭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출산 후에 그 보약을 잘 드시면 부기 내리는 약 필요 없어요. 저절로 부기가 정상적으로 몸이 좋아지면서 서서히 빠지게 됩니다. 며칠 전에도요, 저한테 어떤 산모가 오셔갖고 출산 후 보약을 드셨는데, 그리고 나서 며칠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시어머니께서 호박물을 보내주셨대요. 그래서 이거 먹어도 돼요? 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건 먹어도 되죠. 호박 자체가 이뇨작용이 있고 부기를 빼주기 때문에 호박물은 뭐 한약하고는 다른 거니까 물 대신 사이사이에 드셔도 됩니다 라고 했더니 그냥 호박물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 안에 여러 가지 다른 약재와 더불어서 뭔가가 추가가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순수한 호박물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른 뭔가가 첨가가 됐다면, 특히 그 안에 과다한 꿀이라든지 다른 뭐가가 첨가가 됐다면 그 뭐가 첨가가 돼서 내린 물인지를 알아야지만 되니까 함부로 드시지 말고 조금 홀드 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순수한 호박물은 이뇨, 부기를 빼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만 그 안에 꿀을 너무 많이 넣었다든지 그 외 뭘 넣는지 모르는 그런 약재가 들었다면 조금은 한 번쯤 체크를 해보시고 전문가와 상의를 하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산후 다이어트, 산후에 체중을 정상으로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요, 부기 내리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인데, 부기 내리는 것은 부기를 내리는 약을 쓰는 게 아니라 힘든 몸을 회복을 시켜주면 저절로 부기가 내리기 때문에 일부러 부기 내리는 약 같은 건 필요가 없습니다. 내 몸을 구멍난 데를 메워주는 적절한 내 몸에 맞는 보약을 드시게 되면 저절로 부기가 내리면서 서서히 정상적으로 몸이 돌아오기 때문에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간혹 출산 후에 아무래도 살이 안 빠져요, 모유 수유를 할 때는 좀 빠지는 것 같았는데 모유 수유를 안 하니까 다시 늘었어요, 이러는 산모들도 있거든요. 모유를 끊고 나서 체중이 느는 분들 보면 대부분 몸이 힘든 게 보강이 안 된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임신 출산하면서 모유 수유하면서 내 몸이 축나 있는 부분이 회복이 안 된 경우에 뭔가 몸에 순환도 잘 안 되고요, 기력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다시 몸이 무거우면서 몸이 오히려 부을 수도 있기 때문에 먹는 거하고 관계없이 그다지 많이 먹지 않는데도 체중이 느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분들의 경우 역시 내 몸에 뭔가 구멍이 나 있지 않나, 기력이 떨어져 있지 않나, 순환이 잘 되지 않나, 이런 부분을 꼭 체크해 보셔서 단순히 살 빼는 약이라든지 부기 내리는 약이 아니라 내 몸이 정상적으로 회복이 잘 됐나를 첫 번째로 체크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실제로 산후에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저한테 오신 분들한테도 제가 해드리는 게 바로 그거거든요. 몸을 좋아지게 하는 부분, 혈액순환 잘 되게 하는 부분, 기력을 보충해서 정상적인 궤도에 올려놓는 부분, 그게 된다면 일부러 과하게 드시지만 않는다면 체중은 서서히 정상적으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출산 후에는 한 100일 정도 지나면 그 이전보다 몸을 좀 움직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한 6개월 지나면 과격하지만 않으면 운동을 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적절한 운동과 내 몸의 컨디션을 정상적으로 돌아오게끔 하는 게 산후 다이어트의 가장 기본입니다. 이게 됐는데도 살이 안 빠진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기 몸에 대해서 진찰을 받으시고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산후 다이어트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의 기혈순환이 제대로 되는지, 체력이 정상적인지, 임신 출산하면서 뭔가 몸에 문제가 있는 부분이 없는지 그것을 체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임신 전과 같이 적게 먹고 운동해서 살이 빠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몸 상태를 체크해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